김상호 배우는 대머리를 자신만의 특수성으로 매우 자랑스럽게 여긴다고 한다. 머리를 감고 에센스를 발라 찰랑찰랑함을 즐기기도 한다는데 가끔 배역 특성상 가발을 쓰고 연기할 때는 자신을 숨기는 것 같다고 한다. 한여름에는 어쩔 수 없이 모자를 쓰고 다니는데 맨머리로 다니면 뜨거운 햇빛에 두피가 타버려 보기 흉하기 때문이라고 한다. 신인 연기에도 신부 연기에도 어색하지 않은 무생무체의 매력을 가지고 있는 김상호 배우는 실제로는 무교에 가까운 불교이다. 어릴 적 가난하던 김상호는 스무 살이 되자마자 서울에 올라와 연기에 도전한다. 극단에 들어가 연봉 이백만 원을 받으며 갖은 고생을 했지만 인기 없는 배우의 인생에 절망해 결국 꿈을 접고 원주로 내려가 라면 장사를 시작했다. 그때 그의 아내를 친구의 소개로 처음 만나게 되었다. 조개구이집에서 첫 만남을 가졌는데 당시 대학교 도서관 사서였던 아내가 정장 차림에 서류 가방을 들고 나타나자 마치 후광이 비추는 것 같았다. 오랜 밀당과 대시 끝에 사귀게 된 둘에게는 다시 고생길이 펼쳐진다. 김상호가 연기에서 도망친다면 미래의 자식에게 부끄러울 것 같다며 연기의 꿈을 버리지 못하고 아내를 설득해 다시 서울에 올라왔던 것인데 그때 아내에게 행복하게 해줄 자신이 있다 말했던 김상호는 옥탑방을 전전하며 오랜 기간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더운 신혼생활을 보낸다. 그 전까지 매일 마시던 술을 끊고 연기에 몰두한 결과 범죄의 재구성을 통해 대중에게 널리 알려진다. 이때 감독이 최동훈 감독인데 범죄의 재구성 이후 잘 맞는 짝이 되어 최동훈 감독의 영화에 자주 출연한다. 구 년째 텃밭을 가꾸고 있다. 이백 평 정도의 땅에서 농사를 계속해서 짓고 있다는데 촬영이 없는 날에는 계속 농사를 짓는다. 과거 옥탑방에서 살던 당시 주인 아저씨가 옥상에서 부추, 고추 등을 키우는 것을 보곤 했었는데 그걸 보고 자신도 해보고 싶었다고 한다. 또한 십 년쯤 전부터 노안, 당뇨, 성인병을 앓게 되었는데 건강을 위해 시작한 것이기도 하다. 김상호는 디피, 오징어 게임의 뒤를 이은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 마이네임의 마약수사대 팀장으로 등장하는데 그는 대본을 읽는 느낌이 잘 넘어가고 쫄깃했다 라며 대본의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다고 자신한다 라고 말했다.